안녕하세요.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휴고성형티비의 양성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 완전 정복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자연유착 편에 이어서 부분절개 쌍꺼풀 수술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보다 예쁜 쌍꺼풀을 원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부분절개 쌍꺼풀은 비절개법과 절개법의 장점을 합친 중간 형태의 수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비절개법으로 수술하다 보면 간혹 눈의 앞머리와 뒷꼬리 쪽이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부위가 유독 쉽게 풀리는 이유는 앞머리와 뒷꼬리 쪽이 각각 조금씩 다릅니다. 설명드리자면 쌍꺼풀 수술은 그 눈꺼풀과 이쪽에 아래에 존재하고 있는 연골을 검판이라고 부르는데 이 두 조직 간의 유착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검판에는 눈을 뜨게 해주는 올림근이라고 하는 그 힘줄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힘줄이 잡아당겨지면서 자연스럽게 눈이 띄어지게 되는데 이 유착이 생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잡아당겨질 때 그 유착 부분에 같이 접혀지게 되면서 쌍꺼풀 라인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이 검판이 앞머리 쪽으로 혹은 뒷꼬리 쪽으로 갈수록 크기가 유난히 낮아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곤 하는데요. 특히 앞머리 쪽이 더 그런 현상이 심해집니다. 이렇게 쌍꺼풀 라인과 검판의 높이가 달라지는 경우에 아무리 고정을 해도 결국은 쌍꺼풀 라인 높이는 이 정도인데 검판이 낮아지게 되면서 고정 위치가 조금 달라지게 됨으로써 좀 풀려지게 보이게 되기도 하고 실제로 빨리 풀려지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앞쪽 라인의 일부 부분은 좀 절개를 해서 피부를 좀 덜어낸다든지 안쪽에 있는 근육이나 지방 조직을 덜어냄으로써 고정력을 좀 더 강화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풀리지 않고 잘 유지가 될 수 있죠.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검판이 그래도 앞부분보단 약간은 좀 높게 유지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엔 뒷부분이 풀리는 이유는 지방이 워낙 많아서 과다하기 때문에 어, 쌍꺼풀이 생기는 걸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라면 미세하게 조금 더 절개를 열어서 지방을 제거하면서 유착을 시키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부분절개 쌍꺼풀 수술 방법은 자연유착의 방법에서 앞머리 쪽이나 뒷꼬리 쪽으로 절개창을 한두 군데를 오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 좀 더 길게 만들고, 이를 통해 과도한 지방이나 근육 혹은 피부까지도 일부 덜어내서 좀 더 확실하게 풀리지 않을 수 있도록 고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기존의 비절개법보다 견고한 쌍꺼풀 라인을 만들 수 있고 쌍꺼풀이 풀릴 확률이 현저히 낮아지기 때문에 절개법이 부담스럽고 비절개법이 좀 풀릴 것 같아 걱정이신 분들에게 부분절개를 추천하게 됩니다. 부분절개 수술 대상은 사실상, 어, 유독 앞머리에 검판이 좀 많이 얇아지는 경우 혹은 높이가 좀 적은 경우에 추천드리게 되는데, 사실상 이런 분들은 절개를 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피부도 충분히 절제하고 근육이나 지방을 조작해서 충분히 견고한 쌍꺼풀 라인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절개 쌍꺼풀이 부담스러운 경우에는 그 한계성을 충분히 설명드리고 부분 절개를 권하게 됩니다. 또한 눈두덩이에 지방이 많거나 빠른 일상 복귀를 원하는 경우에도 추천되곤 합니다. 자, 부분 절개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이 풀렸나요? 다음 시간에는 쌍꺼풀 수술 완전정복 제삼 편으로 더 유익한 쌍꺼풀 수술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준비하겠습니다. 구독 꾹 누르시고 기다려주세요. 이상 휴고성형티비의 양성혁 원장이었습니다.